경영학을 알아보는 시간, 글로벌 시장에서의 비즈니스와 국제 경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런 전화기 보신 적 있나요? 이게 이제 제가 대학교를 다닐 때 사실 상당히 인기가 있었던 이런 모델이었습니다. 모토로라 이제 스타텍이라는 이런 핸드폰인데요. 어, 사실은 이제 에, 돈이 없는 대학생들은 이제 뭐 이런 고가의 에, 이런 핸드폰을 사기 어렵기 때문에 이제 주로 이렇게 세일을 하는 어, 한국 기업의 핸드폰을 많이 썼죠. 이 스타텍이 이렇게 열고 닫을 때 약간 착착하고 이게 소리가 나거든요. 그게 너무 멋있었습니다. 뭐 그것만 가지고도 특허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이러한 전화기를 보기가 어렵죠. 지금은 이제 국제적으로 살아남아야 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무언가 매출도 좀 늘리고 회사가 성장해 가려면 국내만 가지고는 성장하기 어렵기 때문에 국제적인 경쟁을 이겨내야 되는데, 이럴 때는요, 이제 장인 정신도 중요한데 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잘 캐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세계 최고의 투지폰을 만들었는데 스마트폰이라는 이제 게임 체인저가 나와버리게 되면 그 기업은 이제 망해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러한 이제 국제 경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내수 중심의 기업들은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어, 이천십사 년도부터 시내 이동전화 가입자 현황을 보게 되면 확실히 유선 가입자 그 회선수가 쭉 줄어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단위가 천 회선이니까 이제 이건 이제 이천십사 년만 하더라도요, 유선 가입자가 천육백구십삼만 명이었는데 이게 이제 에, 천백만 명 아래로 이제 떨어졌고요. 그나마 이제 무선 가입자 수가 이천십사 년도에 오천칠백이십구만 회선 정도였었는데 이게 이제 팔천삼백팔십구만 선으로 이제 늘어난 거죠. 그런데 한번 물어보죠. 얼마나 더 늘어나겠습니까? 사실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일 년에 이제 태어나는 사람들이 이십만 명대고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이 거의 이제 사십만 명에 이제 육박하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민을 받지 않게 되면 이제 자연 인구가 줄어드는 이제 그런 나라거든요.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이제 내수 중심의 회사들은 사실은 이 성장 동력을 찾기가 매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한번 그 글로벌 시장으로 눈을 돌려볼까요?
어, 어떻습니까? 어, 세계 인구가요, 팔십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어, 월드오미터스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직접 찾아본 건데요. 여러분도 한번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세계 인구가 팔십이억 명 정도 되네요. 그리고 이제 올해 출생자 수, 오늘 출생자 수, 사망자 수 뭐 이런 것들 쭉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다양한 데이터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공의료보건비, 공공교육비, 군사비, 그리고 이제 올해 생산된 자동차, 자전거, 컴퓨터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죠. 뭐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 명이 조금 넘는다고 하니까 오천만 명대에서, 어, 영업을 하는 거하고요. 팔십억 명이 넘는 인구들을 대상으로 영업을 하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겠죠. 대륙별 세계 인구 비율을 보게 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아시아가 압도적으로 많은 인구를 차지하고 있네요. 아시아가, 어, 전 세계 인구의 오십구 점 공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이제 미국을 포함하고 있는 이제 북아메리카가 사 점 육팔 퍼센트, 유럽이 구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가 한 십팔 퍼센트, 그리고 라틴 아메리카가 이제 팔 점 일팔 퍼센트인데요. 물론 인구만 가지고 모든 걸 결정할 수는 없죠. 비즈니스라고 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으로, 어, 어떤 데를 가야 됩니까? 매력적인 시장을 찾아야 되죠. 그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을 했을 때 그걸 살 만한 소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인구 비율은 낮지만 미국이나 캐나다, 그 유로존 이제 이런 나라들의 이제 소비력이 좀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잠재력은, 잠재력은 이제 아시아 그리고 아프리카 이런 나라들이겠죠. 아무래도 아시아가 이렇게 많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중국과 인도가 이제 워낙 인구가 많은데다가, 아, 사실은 일본도 인구가 많죠. 그리고 우리나라도 적은 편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동남아 국가들도 일억 명이 넘는 인구를 보유한 나라들이 좀 있기 때문에 실제 이런 나라들에 대한 잠재력이 이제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데 이런 나라들에 이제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그 나라의 문화적인 특성이라든가 그리고 해서는 안 될 일을 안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죠. 그런 부분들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산업에서 이제 수출을 많이 하는 분야를 한번 찾아보죠. 어, 콘텐츠 산업이 있죠. 콘텐츠 산업 중에서 가장 수출을 많이 하는 분야가 어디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한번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해보고 그냥 한번 찍어보세요. 자, 산업은 출판, 만화, 음악, 게임, 영화, 애니메이션, 방송, 광고, 캐릭터, 지식정보, 콘텐츠 솔루션입니다.
예, 이 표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대한 이제 내용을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에서 나온 자료를 제가, 아, 가져온 건데요. 자, 이 한국 컨텐츠 산업 중에서 가장 수출을 많이 하는 분야가 어딜까요? 보면 나오지만, 예, 의외로 게임입니다. 우리는 왠지 그 한류 스타들이 있으니까 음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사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무려 삼십사억 예, 사천육백만 달러, 대체적으로 이제, 에, 달러당 예를 들어서 환율이 천사백오십육억 원이다, 오십육 원이다. 그러면 오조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엄청난 금액을 이제 수출을 했네요. 어떻게 보면 이제 잘 만든 게임 하나가 어, 나라를 또 먹여 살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실제 이제 세계 시장에서 한국의 점유율과 위상은 큽니다. 만약에 게임 산업이 그냥 한국에만 머물렀다면 이렇게 부가가치가 높지 않겠죠. 근데 요즘에 특히나 이제 모바일 게임의 시장이 워낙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떤 식으로 개발을 하고 선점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세계 게임 시장에서 이천이십이 년을 기준으로 할 때, 에, 가장 이제 순위가 높은 국가는 이제 미국이고요. 그 다음이 중국입니다. 뭐 두 국가가 주도하고 있죠. 비중으로 봤을 때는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이십 점 사 퍼센트니까 별 차이가 나지 않고요. 한국의 경우에는 이제 일본 다음인 사 위, 어, 전 세계 게임 시장에서 칠 점 팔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보면 이천십구 년도에 육 점 이 퍼센트였는데요. 이게 이천이십 년도에 육 점 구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칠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도에 칠 점 팔 퍼센트니까 꾸준히 이제 점유율을 넓혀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순위 자체도 이천이십 년 오 위에서 한 단계 더 높아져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류의 영향력이 큰 것 중에 하나가 또 방송 프로그램이죠. 방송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나라 안에서만 이제 운용이 되게 되면 이제 부가가치가 매우 작을 거지만 적절하게 잘 만든 방송 프로그램을 가지고 해외에 진출한다면 훨씬 더 많은 부가가치를 가져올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오징어 게임이라든가 뭐 더 글로리라든가, 그러니까 이제 외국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 것이죠. 보게 되면 뭐, 어, 꾸준하게, 예, 방송 프로그램 수출액이 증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이제 방송 프로그램의 수출액 규모가 총 팔억 육천구백십이만 달러라고 하는데, 예, 이제 이게 당시 환율로 한화 기준으로 봤을 때 약 일조 천육백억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칠억 천팔백만 달러에 비해서 이십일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요. 어, 이제 분석하기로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이제 오징어 게임이 성공한 다음에 어, 한국 콘텐츠에 대한, 어, 주목, 그리고 투자 이런 것들이 좀 확대된 결과가 아니냐, 이렇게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 프로그램의 국가별 수출 비중을 보면 실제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기타 지역으로의 수출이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 글로벌, 어, 이 오티티 이 플랫폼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만 하더라도요. 어, 한류의 영향력에 따른 이제 방송 프로그램을 수출을 할 때 전체 수출에서요, 일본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무려 삼십사 점 오육 퍼센트였습니다. 중국이 이십일 점 팔사 퍼센트, 일, 아시아, 아시아 이제 일본과 중국을 제외한 아시아가 구 점 사칠 퍼센트, 미국이 이십 점 오팔 퍼센트였으니까 실제, 에, 일본과 중국과 어떻게 보면 이제 미주 이 국가들의 영향력이 상당히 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본 비중도 큰 폭으로 줄었고요. 뭐 중국, 아시아, 미국 할 것 없이 비중이 줄고, 어, 특, 지역 특정이 없는, 자, 기타 지역에 수출한 것이 거의 절반에 달하는 사십팔 점 일팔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이거는 일본의 수출 절대 금액이 줄어든 게 아니에요. 전체적인 매출이 늘어났기 때문에 수출을 할 때 사실은 일본과 중국과 아시아, 미국의 어떤 그 수출과 관련된 부분들은 뭐 대략 비슷하게 유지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넷플릭스와 같은 이제 글로벌 오티티를 통해 가지고요. 어, 실제 아마도 기타 지역까지 수출이 됐을 걸로 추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글로벌 플로페, 글로벌 플랫폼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방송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수출하려고 했던 이런 노력들이 어, 빛을 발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한류의 영향력 중에 무시할 수 없는 것이 음악이죠. 음악과 관련된 산업도 이제 상당히 큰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 이 기업에서는 그 한류와 관련된 음악을 제작할 때 전략이 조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악을 만들 때 영어 가사 비중이 큰 폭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보게 되면은 이제 이천십팔 년 일월, 유월에 에, 우리 한국 음악에서 영어 가사 비중이 이십이 점 사 퍼센트였는데요. 어, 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게 남자 아이돌 그룹에서는 이제 사십일 점 삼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 큰 폭으로 늘어났죠. 여자 아이돌 그룹도 늘어났지만 이제 상대적으로 남자 아이돌 그룹이 큰 폭으로 늘어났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가 이제 뭐냐면 이제 방탄소년단이 에, 다이너마이트나 이제 아, 버터와 같은 이런 영어 노래로 큰 히트를 기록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 년대 들어가지고 아마 이제 더 많은 가수가 영어로 노래를 제작하는 게 아니냐. 그래서 이제 글로벌 팬덤이 이제 많은 이제 남자 아이돌 그룹에서 특히나 이런 경향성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제 방탄소년단 멤버죠. 이제 정국의 앨범 골든 같은 경우는 에드시런 같은 이제 해외 글로벌 팝스타와 협업을 했고요. 어, 수록곡 열한 곡 전곡이 이제 가사가 영어로 쓰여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글로벌 기업들, 그렇죠? 국제경영하는 이런 기업들은 우리가 어떤 상품이나 어떤 서비스를 만들어낼 때 다양한 전략을 세워야 되겠죠.
이렇다 보니까 이제 하이브 같은 경우도 어, 사실 엄청나게 성장을 했습니다. 어, 하이브는 이제 We Believe in Music 이란 미션 아래서 자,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기업을 지향한다라고 기업 개요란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미일 거점에 삼 대 본사 체제를 구축을 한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에, 아티스트, 그리고 음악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공연, 영상, 에, merchandise, 게임, 에이아이 이런 이제 부가 사업과 글로벌 팬덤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하이브 같은 경우가 실제 보게 되면 현재 시가총액이요, 구조 이천이백오십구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 사실 오십일 위예요. 그러니까 거의 우리나라의 오십 위권, 어, 사실 회사로 성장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글로벌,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스타를 개발하는 이런 시스템을 갖추고 사업을 다각하면서 회사 이런 식으로 성장을 시킨 겁니다. 엔터테인먼트 이제 기업을 비교하게 되면 이렇습니다. 어, 동일 업종 비교를 하는 걸 보면 이제 하이브, 제이와이피, 에스엠, 스튜디오 드래곤, 씨제이 이엔엠 같은 이제 기업들을 들 수가 있죠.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데는 이제 에, 대한민국의 드라마 스튜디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만한 이제 드라마가 뭐 더 글로리, 그리고 뭐 사이코지만 괜찮아, 사랑의 불시착, 이런 너무 다양한 이런 이제 드라마를 이제 만들어내고 있는 이런 이제 컨텐츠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다들 보더라도 시가총액이 다 조 단위를 넘습니다. 뭐 하이브가 이제 구조 이천억 정도로 가장 높지만 제이와이피도 이조 육천억 원이 넘고요. 에스엠, 스튜디오 드래곤, 씨제이 이엔엠도 다 일조 원이 넘는 이런 측면들이 있고, 어, 외국인들도 이제 이 기업들의 주식을 이제 많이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여-, 어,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도 사실 상당히 잘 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글로벌, 어, 그 회사들 자체가 어, 이렇게 이제 국내에서만 경쟁하는 게 아니고 해외 어떤 그 기업들과 경쟁을 통해 가지고 사실은 아주 높은 그런 영업이익을 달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프로 선수들도 어떤 리그에 뛰느냐에 따라서 본인의 몸값이 달라집니다. 확실히 큰 물에서 놀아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정후 선수가 이제 키움 히어로즈에 있다가 포스팅 제도를 통해서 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이제 계약을 했죠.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키움에서 뛸 때 연봉을 얼마 받았느냐, 팔억 원 받았거든요. 근데 샌프란시스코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계약을 할 때요, 메이저리그 육 년간 연봉 총합이, 총합이 일억 천삼백만 달러였습니다. 이걸 이제, 에, 그래서 이걸, 어, 일 년 단위의 연봉으로 바꾸게 되면 이백사십사억이에요. 이정후 선수는 똑같은데 연봉이 팔억에서 이백사십사억으로 뛴 거죠. 아주 부럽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각 국가들은요, 다양한 부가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다른 국가와 무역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나라들은 이제 자유무역을 추구하죠. 물론 이제 모든 부-, 나라들이 자유무역을 추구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 선진국들이 자유무역을 추구하는 거고, 오히려 약간 따라가는 신흥국들이라든가 후진국들은 자유무역을 하게 되면 자국의 산업이 붕괴되기 때문에 이런 나라들은 이제 보호무역을 할 가능성이 높죠. 우리나라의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뭐 팔십 년대 초반 우리나라도 이제 보호무역을 주로 했었는데, 어찌됐든 만약에 이제 자유무역을 하게 되면요, 제품과 서비스가 국가 간 이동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일반적인 이론상 각 나라가 가장 잘 생산할 수 있는 것을 생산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 생산된 우리가 필요한 필요 물품들을 나의 생산품과 교환을 하게 되면 상호 이익을 얻을 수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천연자원이 풍부한 나라가 있을 것이고 기술이 발달한 나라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자원과 기술을 교환하게 되면 상호 간의 이득을 얻겠죠. 이런 자유무역을 찬성하는 그런 입장에서는 어, 사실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글로벌 시장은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팔십억 명 이상의 잠재 고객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들은 어, 비교 우위가 있는 제품과 서비스 생산할 때 생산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글로벌 경쟁을 하고요. 수입품이 어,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것보다 더 저렴하다면 가격이 낮아지면서 뭐 물가가 올라가는 것을 조금 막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자유무역 자체가 어, 신제품에 대한 혁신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니까 기업 간 경쟁이 예, 좀 치열해지고 그럼 훨씬 더 이렇게 생산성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본이 중단 없이 흘러가다 보면요, 외국인들이 투자를 할 수가 있고 이러면 전반적인 이자율이 낮아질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자유무역에 대해서 이제 반대하는 의견들은요, 기본적으로 이제 국내 종업원, 특히 생산직일 건데, 어, 사실은 이제 수입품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이제 저임금 글로벌 시장으로 이제 생산이, 생산이 이동을 하게 되면 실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벌어지느냐? 종업원들이 약간 협박 아닌 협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 너 이, 현재 임금을 올려줄 수가 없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일자리 자체가 일단 만약에 급여를 그렇게 올려달라고 하면 우리는 글로벌 시장으로 이동하겠다. 이렇게 이제 위협 아닌 위협을 하는 고용주로부터 임금 삭감을 가-, 받아들여야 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리고 이제 생산시설이 이전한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적으로 이제 일자리 자체가 없어지니까 서비스직들 일자리도 없어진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경쟁자가 이전을 했다, 이제 본인들의 경쟁력이 저하될 수 있는 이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역에서 이제 그 알아둬야 될 용어가 절대 우위론과 비교 우위론인데요. 절대 우위론은요, 한 국가가 다른 국가보다 동일한 자원을 투입해서 더 적은 비용으로 상품을 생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우위를 가지고 있는 거죠. 한 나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러면 이제 각 국가가요, 자국에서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상품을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교환한다면 모두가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브라질 같은 경우는 이제 커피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비용이 낮을 거고요. 미국은 밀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비용이 낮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브라질은 커피를 생산해내고 미국은 밀을 생산한다면 뭐 서로 교역했을 때 두 국가 모두 이익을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절대 우위론은요, 효율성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교 우위론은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한 국가가 모든 상품에서 절대적으로 더 효율적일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 국가가 아까 그 치르는 기회비용이 더 낮은 상품을 전문적으로 생산하자라는 개념이에요. 그렇게 했을 때 국가 간 교역을 하더라도 모두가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중국과 독일이 양국 간 모두 의류와 전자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둘 다. 하지만 중국이요, 어, 상대적으로 본인의, 본인 국가 입장에서 의류 생산에 투입하는 자원이 전자제품에 비해서 적어요. 그리고 독일은 전자제품의 생산에 투입하는 자원이 의류에 비해서 적다. 그러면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의류 생산의 비교 우위를 가지고 있는 거고, 독일은 전자제품 생산의 비교 우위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중국은 의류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고요. 독일은 전자제품을 생산해서 교역을 하게 되면 양측 모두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비교 우위론은 기회비용에 기반한 이런 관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절대 우위론과 비교 우위론 모두 국가 간 교역의 이점을 설명하고 있긴 하지만 뭐 현대 경제에서는 이제 비교 우위론이 보다 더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요즘에 이제 글로벌 무역에 개인들도 어, 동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아마존에 무언가 이제 파는 이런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 뭐 서점 같은 데를 가보면요, 뭐 아마존에 존에서 뭐 얼마를 팔아보기 이런 제목의 에, 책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마존을 통해 가지고 호미를 팔아가지고 뭐 대박을 낸 이런 사례들도 어, 소개가 된 적이 있죠. 보게 되면 이제 아마존 셀러 계정 등록하는 건데요. 어, 보게 되면 판매 계정을 생성하고 판매 상품을 등록하고 주문 처리 및 배송을 하고 수익화 및 최적화를 하는 이런 것들이 아마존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어, 글로벌 무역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예전에 보게 되면요. 그 약간 이제 중국 유학생들이 이런 걸 참 잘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석사 과정에 있을 때 에, 이제 중국 유학생들이 있는데요. 그 친구들이 보면 이제 사업수완이 있어요. 학생들인데도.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이 이제 하는 그 카카오톡 같은 뭐 위챗이나 뭐 이러한 뭐 바이두인가요? 이러한 어떤 플랫폼들이 있습니다. 카카오톡 같은. 근데 거기에서 어떤 걸 파느냐? 어, 지금은 이제 그런 방식이 통용되지 않겠지만 그 당시에는 동대문에서 옷을 이렇게 골라가지고요. 그거를 홍보를 하면서 그거를 직구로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실제 그렇게 해가지고 상당히 많은 돈을 벌었던. 그래서 어, 아, 이 중국 유학생들은 정말로 이 상인 정신이 뛰어나고 글로벌 무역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부분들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국제 경영의 정의와 주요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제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국가 간의 경계를 넘어서 제품, 서비스, 자본, 사람, 기술, 그리고 이제 정보의 흐름을 조정해가지고 기업의 목표를 달성하려는 경영 활동이겠죠. 그리고 국제 경영학이라고 하는 것은 다국적 환경에서요, 기업의 경영 활동을 계획하고 실행하고 조정하는 과정을 연구하는 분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그 기업이 국내 시장에서만 영업을 하다가 다양한 국가나 지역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또 교육을 할 때는 고려해야 될 정말 다양한 요소들이 많을 거고요. 전략도 세워야 될 것이고, 그렇죠? 실행도 해야 될 겁니다. 여기에 대한 것들을 연구하는 것이 바로 국제경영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국제경영의 주요 요소로는 글로벌화, 다문화적 환경, 다국적 기업, 국제경영전략 같은 것들이 있을 건데요. 우선 글로벌화죠. 국제경영 자체가 실제 세계적으로 경쟁을 하고 자원을 확보하고 시장을 개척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글로벌화의 흐름 속에서 이루어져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문화적 환경을 이해해야 되겠죠. 각 나라마다 정치, 경제, 문화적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걸 이해해야 되고 여기에 적응해야 되고요. 그렇게 하면서 비즈니스를 운영해야 되겠죠. 결국 이제 국제 경영의 주체는 다국적 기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국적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나라의 사업을 운영하고 각 지역에 맞춘 전략을 실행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국제 경영 전략으로는 현지화 전략, 글로벌 통합 전략, 혼합 전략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현지화 전략은 그 나라의 문화와 요구에 맞춘 전략으로 볼 수 있고요. 글로벌 통합 전략은 어, 표준화된 상품과 서비스로 비용을 절감하고 일관성을 유지시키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혼합 전략은 이제 현지화와 통합 전략을 조금 더 균형 있게 적용하는 이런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이제 국제경영이 필요한 것은요, 우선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죠. 국내 시장의 한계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 새로운 고객층을 확보하게 되면 매출을 극적으로 늘릴 수 있을 겁니다. 뭐 코카콜라가 전 세계 이백여 개국에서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자, 두 번째는 비용 절감과 효율성이죠. 생산 비용이 낮은 국가에서 제조를 하거나 뭐 글로벌 공급망을 효율적으로 활용을 하, 하게 되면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 가격 자체를 좀 낮추는데 에, 도움이 좀 되겠죠. 그래서 애플의 경우에도 이제 부품을 여러 국가에서 이제 조달해서 생산을 하는 이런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 경영을 하게 되면 위험이 분산될 수 있을 겁니다. 한 국가의 경제 상황에 따라서 사업이 위축되지 않도록 위험을 분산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국제 경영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국제적으로 경쟁을 하게 되니까 기술 혁신과 새로운 아이디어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거다. 이런 점들이 바로 국제 경영의 필요성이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시간 마무리하면서요. 다음의 내용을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사다리 걷어차기라는 용어가 있죠. 그게 뭐냐면 선진국들이 자기들은 충분하게 선진국이 됐고 기술을 개발해 놓은 상태에서 자유무역을 강조하면서 사다리를 걸어, 걷어차버린다. 그래서 중진국들이 위로 못 올라오게 만든다라는 개념인데요. 마치 이런 것처럼 이제 개발도상국이 완전하게 산업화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